지금 방화, 방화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Banghwa is now approaching.
지금 상일동, 상일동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Sangil-dong is now approaching.
지금 마천, 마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Macheon is now approaching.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지금 이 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arriving terminates here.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오늘의 마지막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이번 열차에 모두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이 역에 서지 않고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t stopping at the station.
지금 응암순환, 응암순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Eungam is now approaching.
지금 봉화산, 봉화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Bonghwasan is now approaching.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지금 이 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arriving terminates here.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오늘의 마지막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이번 열차에 모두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이 역에 서지 않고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t stopping at the station.
지금 장암, 장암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Changam is now approaching.
지금 도봉산, 도봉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Dobongsan is now approaching.
지금 온수, 온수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Onsu is now approaching.
지금 부평구청, 부평구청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is now approaching.
부평구 office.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지금 이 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arriving terminates here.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오늘의 마지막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이번 열차에 모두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이 역에 서지 않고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t stopping at the station.
지금 암사, 암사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Amsa is now approaching.
지금 모란, 모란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for Moran is now approaching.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지금 이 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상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The train arriving terminates here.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오늘의 마지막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이번 열차에 모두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이 역에 서지 않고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승강장에 계신 고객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t stopping at the station.
이번 역은 마지막 역인 도봉산, 도봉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bongsan. Dobongsan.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계속해서 의정부, 성북, 청량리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일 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Please watch your step as you leave the train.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 함께해요.